오늘은 어, symbolic link와 hard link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테스트라는 폴더가 없네요. 테스트라는 폴더를 만들고, 자, 여기서 음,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일 점 티엑스티를 만들어서 테스트 일 하고 만들겠습니다. 자, 어, symbolic link는 lm s 일 점 txt 일 underbar ln이라고 해서 하나 만들었습니다. 형태를 보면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 자, 여기서 hard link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n 옵션을 주지 않고 .txt 그 다음에 일 underbar hard hd 점 txt. 자, 이거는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은 symbolic link 같은 경우에 앞에 L이 있네요. L이 있고, 자, ls 에이엘 어, 자, stat로 해서 .txt 를 보니까 links라고 해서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어, vi lhd 아, 일 점 에이치디군요. 예. ls 아, state 일 ln 점 txt 이거 하면 링크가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state 일 hd 점 txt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inode를 보면 이육일공공이고 어, symbolic link 그 같은 경우에는 이육공구구팔입니다. Hard link 같은 경우는 이육일공공이가 되고요. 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파일이 .txt 이육일공공이 inode. 자, hard link 했을 때와 똑같네요. 자, 여기서 음, 자, hard link의 파이, 파일을 한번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테스트 이라고 저장을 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일 점 티엑스티가 바뀌었을까요? 네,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점 티엑스티를 지워보겠습니다. 원본 파일이었죠? 네, 지웠습니다. 그러면 symbolic link를 했던 거는 없어졌습니다. 원본 파일이 없어졌기 때문에 일 underbar 일 엔 점 티엑스티를 어, cat 일 underbar ln 점 txt no such file 이라고 되죠. 왜냐면 이 원본 파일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cat 일 hardlink 했던 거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